인간 및 국가의 이기주의는 역사학의 움직일 수 없는 여건이다. 만일 투표자의 경제적 이익이 충분히 깊이 분석될 수 있다면 선거의 결과를 확신을 가지고 예지할 수가 있다. 그러나 인간의 이 자기 본위주의는 본성에 속하는 것은 아니다. 십팔 세기의 합리주의자는 마치 모든 동물이 그 존재를 보존하려고 노력하듯이 사람들은 스스로의 존재를 추구한다고 주장하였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주장이다. 인간적 자아는 두 가지 점에 있어서 다른 피조물과 판이하다. 첫째, 인간적 자아는 그 자유에 의해서 본성의 생존 충동을 자연의 일차원적인 생존 충동보다도 더 유력하고 더 파괴적인, 더 미묘하고 더 포괄적인 형식의 자기 추구를 지향할 수가 있다. 둘째, 인간적 자아는 자기 보존보다도 큰 선을 정관할 수 있는 것이며 이보다 포괄적 의무에 대해서 발작적 반응을 보이고 보다 철저하게 반응하지 못하는 일에 대해서 죄의 관념을 가지는 것이다. 모든 동물은 보다 우월한 적을 만나면 가급적 빨리 피해 달아난다. 그러나 인간이 이 전법을 쓴다면은 비겁하다는 비난을 받게 될 것이다. 자연주의자는 인간의 행동을 자연적 사건의 수준으로 끌어내려지고 거기에는 칭찬도 비난도 없을 수 없는 것으로 그 이유는 그것이 항상 충분한 전제 조건을 가지기 때문이라고 논하는지도 알 수 없다. 그러나 인류의 상식은 인생에 있어서의 무비의 자유와 그에 입각한 인간의 행동에 있어서의 책임과 죄의 이 어리석은 부정을 결코 받아들인 일은 없다. 많은 시대의 생활과 문학은 비겁함과 자기 추구에 대한 비난과 용감한 행위 및 사심 없는 헌신적 생활에 대한 칭찬으로 차고 넘치고 있는 것이다.
결정론적인 마르크스주의자는 도덕적 이상은 사욕의 필연적인 자부의 합리화라고 믿으나 그들까지도 그 결정론을 그 이론적 결론에까지 믿고 갈 수는 없다. 왜냐하면 그들의 정치적 선전은 그들의 적에 대한 부정의 독설로서 차 있기 때문이다. 이 독설은 인간은 부정직하기보다는 오히려 정직할 수 있으며 또 그들 자신의 이익보다 국가의 선을 추구하는 것처럼 가장하는 것뿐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이것을 실제로 추구할 수 있다는 가정 위에 서서 비로소 의미 깊은 것이 될 수 있는 것이다. 마찬가지로 자유주의적 관념론자는 표면상으로는 인류의 진보가 과학적 방법의 확대에 의존한다고 믿고 있는 것이지만 때때로 나타나 부정적이나 시대에 뒤진 권위주의와 타협하는 경향에 대해서 그 동포를 비난하는 것이다. 존 듀이는 내가 진보의 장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은 인간이 진보를 원하는가 원하지 않는가는 인간에게 달려있다고 하는 것이다. 라고 단언한다. 이리하여 책임있는 자기, 그것이 그 최고의 책임성에 한 번도 도달할 수 없는 한에 있어서 그것은 죄 많은 자아이기도 하다. 현대 사상의 가장 복잡한 가장 공들여 고안된 건축물의 전면을 통해서까지도 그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다. 현실적 정세는 이러하다. 즉 인간의 자아는 그 자신의 것을 추구하려고 하는 강한 경향을 가지지만 이 경향의 원인을 자연적 요구에만 돌릴 수가 없는 스스로를 초월하는 데 충분한 어떤 차원까지도 가진다는 것이다. 다른 한편에 있어서 자아가 보다 큰 선의 실현을 위해서 노력할 때에 자아는 이보다 포괄적 가치 속에 자유의 이익을 몰래 집어넣는 것이다. 이 과오는 가령 신의 견지에서 고려하는 것이다. 그러나 도덕적으로 유죄라는 것을 가정적으로 부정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우리를 납득시킬 수 있는 것은 결코 아니다.
자기의 무지는 결코 극복될 수 없는 무지가 아니다. 그것은 자기의 이익이 보다 큰 선과 동일하지는 않다고 할 만큼 충분하게 그 자신을 초월해서 정관할 수가 있다. 그렇지만 만일 그것이 이러한 일치를 주장한다면 그 주장에는 한갓 무지뿐이 아니라 도덕적 사악의 요소가 있는 것이다. 이와 같이 하여 국가나 개인의 포부에 대한 모든 상식적 판단의 조소적 태도는 사실에 의해서 정당화한다. 상식은 비상식이 매우 쉽게 배제하는 원죄의 신비의 주변에 저촉하는 것이다. 인간이나 국가가 서로 교환하는 비판에 나타나고 있는 인류의 상식은 개인 및 집단의 생활에 있어서는 자기의 주장, 어떤 보다 큰 가치의 체계의 주장과의 사이에는 사실상 내부적인 투쟁이었지만 이 투쟁은 자기 안에 일어나는 것이며 마음과 육체 혹은 이성과 충동 사이에 일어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인정한다. 사실 자기는 분할되고 있다. 그것은 선을 행하고자 하는 이것을 행하지 못한다. 그것은 악을 피하고 싶으나 그 의지보다도 더 강력한 것을 피하려고 원하는 악을 향해 가는 성향을 발견하는 것이다. 자기 추구를 향하는 이 성향은 자연적 충동보다도 한층 강하고 신비적이다. 고상한 반성의 순간에 있어서의 자기는 이 성향이 자신의 힘이 아니라 내 안에 사는 죄라고 느끼는 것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